한 영재 소년이 법정에 들어섰을 때 그곳에 모여있던 판결을 맡은 이들은 그냥 웃고 넘길 생각이었다고 한다. 변호사가 저 소년이라고 말도 안 된다며 다들 속삭이듯 비웃었는데 정작 그 소년이 한마디를 꺼내자 분위기가 삽시간에 얼어붙었다고 한다. 혹시 이 소년이 보여줄 무언가가 있는 걸까? 이런 궁금증이 맴도는 가운데 서울 한가운데 있는 재판소 복도에는 사람들의 웃음기 섞인 웅성거림이 빗소리처럼 퍼져나갔다. 밖에서는 줄줄이 울리는 경적 소리, 그리고 우산을 받쳐들고 허둥지둥 뛰어가는 이들의 발소리가 바쁜 도심 한가운데서 어우러졌다. 재판을 맡은 박준서라는 이는 자기 자리에서 눈을 가늘게 뜨고 코끝에 걸친 안경을 매만졌다. 자그마치 60해가 넘도록 재판일에 몸담았어도 이렇게 눈앞에 서 있는 앳된 소년 변호사는 처음이었다. 그날 낡아 보이는 구두에다 하얀 셔츠만 입고 검은 가방을 등에 맨 17살짜리 김지훈이 재판정 문을 밀고 들어섰다. 온몸은 가냘퍼 보였지만 얼굴에는 묘한 결의가 번졌다. 다른 이들은 말쑥하게 차려입은 어른 변호사들이었는데 그 사이에 끼어있는 지훈은 마치 깊은 밤바다 위에 떠있는 작은 배처럼 도드라져 보였다. 박준서가 오늘 대한회사와 송미영 할머니의 땅 다툼을 다루겠다고 말하자 대한회사 쪽 변호사들은 허리를 꼿꼿이 펴고 일어섰다. 그런데 정작 원고 쪽에서는 아무 움직임이 없었다. 의아한 듯 다시 원고 쪽 변호인을 부르자 법정 맨 뒤에서 조용히 걸어 나오는 소년 한 명, 바로 김지훈이었다. 정말로 저 아이가 변호인인 건가? 귓속말이 곳곳에서 새어나왔다. 지훈은 그 소리가 들려도 전혀 흔들리지 않았다. 아이 취급하듯 비웃는 시선은 무시해버린 채 그는 똑바로 앞으로 걸었다. 재판장이 그를 훑어보며 물었다. 송미영 할머니의 변호인 맞습니까? 그 물음엔 의심과 달갑지 않다는 기색이 묻어 있었다. 지훈은 흔들림 없는 목소리로 답했다. 네, 저는 송미영 할머니를 대신해온 김지훈이라고 합니다. 그때 재판정 뒤편 구석에서 허리가 굽은 할머니가 간신히 자리에서 일어섰다. 송미영이었다. 걱정과 희망이 뒤섞인 얼굴이었다. 맞아요. 저 소년이 내 변호인 맞습니다. 다른 누구도 나서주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또다시 웅성거리기 시작했고 재판장은 망치를 두드렸다. 조용히 하십시오. 자격 서류를 당장 확인하겠습니다.
지훈은 등에 맨 가방에서 봉인된 서류를 꺼냈다. 재판소 직원이 그것을 받아 박준서에게 건넸다. 그는 소년의 서류를 넘기며 눈썹을 찌푸렸고 처음에는 마땅치 않아 보였는데 다음 장을 넘길 때마다 표정이 점점 묘하게 바뀌었다. 이거 정규 변호인 등록 증명서로군. 그런데 이렇게 어린 나이에 어떻게 이걸 땄지? 뭐 특별한 제도가 있었나? 지훈은 담담하게 답했다. 그냥 공부만 열심히 했습니다. 개인 사정은 뒤로 하고 오늘은 의뢰인 일에 집중하고 싶습니다. 그 말에 다른 어른 변호사들이나 방청객들은 여전히 수군댔지만 분위기는 이미 살짝 달라져 있었다. 대한의사 쪽에서 자신만만해 보이던 이영우 변호사도 어딘가 초조한 기색이 서렸다. 박준서는 말을 이었다. 좋소. 그러나 내가 특별 대우를 해줄 것 같진 않을 거요. 이곳에서는 나이나 경력에 상관없이 똑같이 심리를 진행합니다. 그렇게 재판은 시작되었다. 몇몇 노련한 변호사들은 여전히 콧방귀를 뀌었지만 다른 누군가는 지훈에게 은근한 호기심을 보였다. 송미영 할머니는 두 손을 모은 채 꼭 쥐고 있었다. 그 손에 묻어있는 세월의 흔적은 그녀가 평생 살아오며 겪은 고단함을 보여주는 듯했다. 박준서가 한 번 더 선언했다. 이제 원고 쪽 변호인 주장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지훈이 자리에서 일어섰다. 모두가 그 아이를 주시했다. 구겨진 구두, 어느 한 군데 흠집 없이 다려지지도 못한 하얀 셔츠, 그리고 검은 가방 하나. 누군가 보기엔 초라해 보이겠지만 지훈은 신경 쓰지 않았다. 오늘 그에게 중요한 건 단 하나, 억울한 사람을 지켜주겠다는 마음이었다. 지훈이 서류를 꺼내고 나서 입을 여는 순간 법정 전체가 숨을 죽였다. 과연 이 소년이 뭘 보여줄까? 그런 기색이 법정 안에 가득 감돌았다. 지훈의 머릿속에는 잠시 지나온 시간이 어른거렸다. 인천 어느 외곽의 낡은 아파트, 빗물이 새는 방, 누렇게 바랜 벽지, 그리고 그 안에 살면서 꿈을 키운 자신. 새벽같이 청소일을 하러 나갔다가 밤늦게 돌아오던 엄마의 지친 목소리. 지훈아, 엄마는 내가 자랑스럽단다. 엄마는 낮에는 사무실 청소를, 밤에는 또 다른 아르바이트를 하며 아들을 키웠다. 남편, 지훈의 아버지는 지훈이 아주 어릴 때 밤중에 말없이 떠났다. 엄마는 그 일을 잊기라도 하듯 허리가 부서져라 일했고, 때로는 쓰레기통에서 주운 책을 건네주기도 했다. 그 책들을 읽으며 지훈은 점점 깊고 넓게 세상을 알게 됐다.
다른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공을 차며 뛰어놀 때 지훈은 혼자서 얇아진 책장을 넘겼다. 5살 무렵에는 어른들이 쓰는 말도 술술 알아듣고 7살 때는 신문을 어렵지 않게 읽었다. 초등학교 때 담임 선생님은 엄마를 불러 이 아이는 특별하다며 꼭 지원을 해줘야 한다고 했다. 가난한 청소부 어머니 밑에서 자라는 애가 특별하다는 말을 듣는 건 엄마에겐 기적 같은 일이었다. 지훈이 9살 때 이미 중학교 문제를 혼자 풀어내더니 12살 무렵에는 글쓰기 대회에서 우승까지 했다. 심사위원들은 빈곤 속에서도 싹트는 꿈과 정의의 이야기에 감동했다고 했다. 그 무렵 지훈을 본격적으로 키워준 건 유민철 선생님이었다. 법을 공부해보라며 기본법 서적과 자료를 주던 분이었다. 지훈아, 너는 남들 말에 주눅들 필요 없어. 넌 정말 대단한 잠재력이 있어. 지훈은 그 말을 가슴에 새기며 엄마의 작은 아파트에서 늦은 밤까지 책 속에 파묻혔다. 그러다 장학제도를 통해 서울대 명고등학교에 진학할 기회를 얻었다. 엄마는 흐느끼면서도 기뻐했다. 우리 아들이 드디어 재능에 맞는 곳에 들어가는구나. 그렇게 서울에 잘 나가는 학교에 들어갔는데 거긴 진짜 다른 세상이었다. 반짝이는 대리돌 바닥, 첨단 장비들, 고가 승용차에서 내리는 아이들. 지훈은 낡은 교복이 더욱 초라해 보였지만 꿋꿋이 버텼다. 처음엔 몇몇이 비웃었다. 아, 넌 어디서 온 거냐? 장학생이라더라? 이 학교에 이런 애가 다 오네? 지훈은 그런 말에 흔들리지 않았다. 오직 공부만 팠다. 수학 시간이든 글짓기 시간이든 항상 먼저 해결하고 가장 깊은 분석을 제시했고 곧 전교 1등이 되었다. 쟤는 로봇 아냐? 감정도 없는 것 같던데? 분명히 뭔가 부정한 방법 쓴 거야. 그런 험담이 들어오든 말든 지훈은 스스로를 다잡았다. 엄마가 늘 얘기하던 너는 마음이 강하다는 게 가장 큰 재능이야 라는 말을 떠올렸다. 고등학교에 생긴 토론 모임에서 지훈은 교육 불평등에 대해 격정적으로 이야기했고 그날 반 친구들은 그가 달리 보였다고 했다. 교육은 누구나 누려야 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 저는 제가 그 불평등의 산증인이자 동시에 그걸 바꾸고 싶은 사람입니다. 그 말 한마디에 가슴이 뭉클해진 친구들도 생겼다. 물론 여전히 곁에 다가오지 않는 무리가 더 많았지만 적어도 지훈은 내가 왜 공부하는지 더 확실하게 알게 됐다. 난 변호사가 될 거야.
나처럼 약한 이들 편에서 싸우고 싶어. 그리고 토론대회나 각종 시험에서 뛰어난 성적을 거둔 덕에 지훈은 조기 졸업 과정을 밟을 수 있었다. 15살에 고등 과정을 마치고 또래보다 2에서 3년 앞서 법을 배우러 대학에 입학하게 됐다. 사람들은 신기해했지만 대학 교정에서 지훈은 여전히 외톨이였다. 강의실에는 나이가 훨씬 많은 사람들 뿐이었다. 교수들 중에는 저렇게 어린애가 제대로 따라오겠나 라는 시선으로 쳐다보는 이도 있었지만 정작 지훈은 더 혹독하게 준비해 매 순간 완벽하게 대응했다. 김지훈 학생, 1998년에 나온 판결에서 근거로 삼은 원칙을 말해보세요. 교수가 일부러 어려운 질문을 던지면 지훈은 막힘없이 답했다. 그때마다 강의실에는 잠시 정적이 흘렀고 교수들도 은근히 놀라워했다. 대학 시절도 편한 날은 없었다. 남들은 술자리나 만남을 즐길 때 지훈은 도서관 한 귀퉁이에 앉아 법률 서적, 판례 자료들을 파고들었다. 늘 혼자였고 점심도 대충 때우면서 오로지 공부만 몰두했다. 도서관 문이 닫힐 때까지 남아있던 날이 부지기수였다. 그러다 20해가 채 되기 전 지훈은 법대를 최고의 성적으로 마쳤다. 역대 최연소 법대 졸업생이라는 기사가 신문에 실려 이목이 쏠렸지만 현실은 냉정했다. 대형 법률사무소에 이력서를 내면 번번이 무시당하거나 면접에서 탈락했다. 그들은 말했다. 이 일은 경험이 있어야 하는데 아직 너무 어리다. 의뢰인들이 애한테 상담받으려 하겠어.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지훈의 마음은 무거워졌다. 밤에 창가에 서서 서울 시내 불빛을 바라보면 혼자서 뭐 했나 싶기도 했다. 그즈음 오랜 이웃인 송미영 할머니가 찾아왔다. 지훈아, 나 좀 도와줄 수 있겠니? 말은 손에 쥔 건 대한회사가 보낸 협박 편지. 할머니가 30년 넘게 살아온 땅이 그들 소유라며 일주일 안에 떠나지 않으면 법적으로 밀어내겠다는 내용이었다. 이게 말이 되니? 내 땅인데. 지훈이 편지를 읽어보니 법적으로 말도 안 되는 구석이 많았다. 할머니, 걱정 마세요. 제가 알아볼게요. 지훈은 바로 등기부, 세금 낸 기록, 할머니 남편이 그 땅을 샀다는 서류까지 하나하나 뒤졌다. 밤새 도서관에 파묻혀 관련 사례와 판결을 죄다 살폈다.
며칠 뒤 대한회사 쪽에서 그에게 전화가 왔다. 김지훈 씨라죠? 그렇게 어린 나이에 변호 자격을 따셨다니 신기합니다. 하지만 이건 부담스러운 사건일 겁니다. 그냥 보상금 받고 나가는 게 좋을 텐데요. 지훈은 한숨도 안 쉬고 대답했다. 법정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심리 당일, 지훈은 엄마가 다려놓은 셔츠와 바지, 다른 구두를 신었다. 아직 어려 보였지만 눈빛만은 단단했다. 할머니와 함께 서울 한가운데재판소 입구에 섰을 때 어깨가 무거웠지만 포기할 마음은 없었다. 걱정 마세요, 할머니. 오늘 우리가 이기면 됩니다. 그렇게 재판정에 도착하자 모든 이가 또다시 지훈을 힐끗거렸다. 송미영 할머니는 잔뜩 떨리는 표정이었고 대한회사 쪽 변호사는 비싸 보이는 옷을 갖춰 입은 중년 남자, 경력이 길고 이기는 소송이 많기로 유명했다. 박준서가 나지막이 선언했다. 송미영 대 대한회사 사건을 시작하겠습니다. 지훈은 깊게 숨을 들이쉬고 변호인석으로 나갔다. 원고 쪽 변호인, 자격 증명을 먼저 해주시죠. 지훈이 서류 봉투를 꺼내 건네주자 박준서는 서류를 찬찬히 살펴보다가 고개를 들었다. 등록번호가 맞는군. 하지만 이렇게 어린 나이라니. 지훈은 침착하게 답했다. 조기 졸업 과정을 밟았고 필요한 시험은 모두 합법적으로 통과했습니다. 그때 대한회사 쪽 이영우 변호사가 벌떡 일어나더니 재판 담당하시는 분, 이쪽 변호인의 나이와 경험이 심히 의심스럽습니다. 이런 중요한 사안을 맡기에는 무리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하고 따지고 들었다. 박준서는 잠시 고민하다 지훈에게 물었다. 김 변호인, 그럼 민법 제245조 내용을 제대로 설명할 수 있습니까? 그건 일종의 시험 같은 질문이었다. 지훈은 바로 대답했다. 해당 조항은 20년 이상 땅을 실제로 사용하고 등기를 거치면 그 땅 소유권을 얻는다는 규정입니다. 송미영 할머니는 이미 30년 넘게 이 땅에서 살아왔고 1992년에 적법하게 등기를 마쳤습니다. 2015년 판결에서도 비슷한 경우 장기 점유자의 권리를 인정했지요.
사람들이 웅성거렸다. 박준서는 서기에게 고개를 끄덕였다. 좋소. 자격은 충분해 보이는군요. 그럼 재판을 진행하겠습니다. 송미영 할머니는 지훈을 향해 떨리는 눈길을 보냈고 대한회사 쪽 변호사는 그제야 슬쩍 긴장한 표정을 지었다. 진짜 싸움은 지금부터지. 지훈은 그렇게 마음먹고 증거 서류를 하나씩 꺼내 들었다. 존경하는 분, 오늘 사건의 요점은 간단합니다. 송미영 할머니는 합법적으로 이 땅을 소유해왔고 대한회사가 낸 문서는 조작된 부분이 있습니다. 지훈은 1992년 땅 등기부 서류부터 내밀었다. 송미영 할머니 남편이 제대로 구입해 등기했음을 보여주는 문서였다. 반면 대한회사는 비교적 최근에 만들어진 소유권 문서를 근거로 내세웠다. 지훈은 그 문서의 서명, 도장 모두가 이상하다고 주장했다. 원래 주인 서명과 대조해보면 확실히 다릅니다. 그러자 이영우 변호사는 오래된 영수증이 무슨 소용이냐 라며 반박했다. 지훈은 아랑곳하지 않고 필적 감정 보고서를 추가로 제출했다. 거기엔 대한회사가 내놓은 문서가 위조됐을 가능성이 높다고 나와 있었다. 박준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다음 심리는 일주일 뒤에 하겠다며 종결을 선언했다. 그날 송미영 할머니는 지훈 손을 꼭 잡고 말했다. 고마워, 지훈아. 그러나 대한회사 측도 가만히 있을 리 없었다. 일주일 뒤 재판정에는 더 많은 사람이 몰렸다. 어린 변호사가 대기업 상대 소송에서 뭐가 어떻게 된 건지 지켜보겠다는 이들이었다. 이영우 변호사는 굳은 표정 대신 여전히 자신감이 넘치는 듯했다. 우리는 2010년에 송미영 할머니 남편이 땅 권리를 우리에게 넘긴 문서를 확보했습니다. 그러면서 새로 준비한 감정 결과라고 하며 이건 진짜 서명이라고 우겼다. 송미영 할머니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는지 어리둥절해했다. 지훈은 조용히 일어나서 반박했다. 하지만 송미영 할머니 남편은 2008년에 이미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떻게 2010년에 계약을 합니까? 법정이 웅성거렸다. 이영우 변호사는 서류 작업이 늦어진 것뿐이라며 얼버무렸다. 지훈은 세금 낸 기록을 또 보여주었다. 그럼 왜 할머니가 그 이후에도 재산세를 내고 있죠? 소유권이 넘어갔다면 그쪽이 세금을 냈어야 합니다. 이영우 변호사가 잠시 말문이 막히는 듯 보였다. 결국 박준서는 며칠 뒤 최종 결정을 내리겠다고 했다.
지훈은 포기하지 않고 밤새 송미영 할머니 집에 가서 옛날 서류들을 샅샅이 뒤졌다. 그러다 할아버지의 진짜 인감도장을 발견했다. 그 도장에는 아주 작은 흠집이 있었는데 대한회사가 낸 계약서 도장에는 그 흠집이 없었다. 지훈은 곧바로 공식 감정인에게 감정을 의뢰했고 결과는 명백했다. 대한회사가 낸 도장은 위조라는 결론. 심지어 이 회사가 과거에도 비슷한 수법으로 땅을 뺏으려 했던 기록이 있음을 지훈은 찾아냈다. 이건 그냥 집 한 채 문제도 아니고 큰 곳이 조직적으로 불법을 저지르는 거나 다름없다. 드디어 마지막 심리날 지훈은 자신감에 찬 얼굴로 법정에 들어섰다. 손에는 진짜 인감도장, 감정보고서, 그리고 유사 사례 기록까지 준비돼 있었다. 박준서는 추가 증거 제출을 하라며 지훈을 먼저 불렀다. 지훈은 상자에서 낡은 도장을 꺼내 보여주었다. 이게 송미영 할머니 남편의 진짜 인감도장입니다. 옆면에 V자 같은 긁힌 부분 보이시죠? 그런데 대한회사가 낸 계약서에는 그 흠집이 전혀 없었습니다. 공식 감정에서도 위조로 결론 났습니다. 이영우 변호사는 도장이 여러 개 있을 수 있다고 주장했지만 지훈은 단호했다. 공식 계약에 사용되는 인감은 등록된 도장이어야 합니다. 이건 등록된 인감의 모양과 일치하고 대한회사가 낸 도장은 그렇지 않습니다. 박준서는 서류를 꼼꼼히 살피고 냉정한 목소리로 물었다. 김 변호사, 사실이라면 왜 이렇게 명확한 소유 관계가 재판까지 왔을까요? 지훈은 잠시 송미영 할머니를 봤다. 그녀의 눈에는 수십 년을 지켜온 집을 빼앗길까 두려운 마음이 그대로 드러났다. 지훈은 깊게 숨을 내쉬고 말했다. 이것은 돈 많고 힘센 쪽이 약자를 어떻게 몰아붙이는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들은 나이 든 할머니가 법을 잘 모른다는 점을 이용해 겁박 편지를 보내고 복잡한 용어로 혼란스럽게 하고 문서까지 조작했습니다. 그들이 간과한 건 진실과 정의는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언제든 드러난다는 사실입니다. 박준서는 작은 미소를 지었다. 몇몇 방청객은 조용히 손뼉을 쳤다. 좋습니다. 그럼 잠시 휴정 후 판결을 내리겠습니다. 복도에서 기다리던 지훈에게 느닷없이 이영우 변호사가 다가왔다. 김 변호사, 내 말 좀 들어보지. 대기업에 맞서는 거 결코 쉽지 않아. 항소 절차로 넘어가면 당신 의뢰인은 더 힘들어질지도 모른다.
우리 쪽에서 시세 70% 보상금을 제안할 수도 있는데? 지훈은 단호히 고개를 저었다. 이건 돈 문제가 아닙니다. 송미영 할머니에겐 30년 넘게 살아온 인생의 터전입니다. 이영우 변호사는 혀를 찼다. 이상주의로는 오래 못 버텨. 언젠가 당신도 알게 될 거야. 그리고 돌아섰다. 그때 멀리서 재판 속행합니다. 라는 소리가 들렸다. 지훈은 다시 법정으로 들어갔고 송미영 할머니는 그의 손을 살짝 쥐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아무 결과가 나와도 고마워, 지훈아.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어차피 여기까지 왔으면 뒤돌아갈 수 없다고 생각했다. 진실이 우리 편입니다. 재판정 안은 숨소리까지 들릴 정도로 조용했다. 박준서가 판결문을 꺼내 들며 한자 한자 읽어 내려갔다. 본 재판소는 모든 증거와 주장을 종합해 땅은 여전히 송미영 할머니 쪽 소유임을 확인합니다. 대한회사의 소유권 주장을 기각합니다. 그 순간 할머니가 작은 비명을 지르듯 울음을 터뜨렸다. 지훈은 자리에서 그대로 얼어붙었다. 이긴 거였다. 정말로 승소했다. 박준서는 추가로 문서 위조 혐의를 검찰에 넘기겠다고 밝혔다. 법정에서는 조용한 환호가 번졌다. 할머니는 지훈을 힘껏 끌어안고 울먹였다. 정말 고마워. 내 집을 지켜줘서. 지훈도 눈시울이 뜨거웠다. 세상 모든 것을 포기해야만 하나 싶었던 이 길에서 그는 처음으로 작은 정의를 실현한 기쁨을 맛봤다. 그 뒤로 몇 주가 지나자 17세 변호사, 대기업을 이기다라는 이야기가 법조계에 퍼졌다. 동네 신문, 인터넷 곳곳에 기사가 올라왔다. 지훈의 전화기는 온종일 울렸다. 도움을 청하는 전화, 취재하고 싶다는 곳, 그리고 갑자기 그를 영입하고 싶어하는 법률사무소들의 연락까지. 하지만 지훈은 그 대부분을 정중히 사양했다. 이미 마음속에 다른 계획이 있었기 때문이었다. 어느 토요일, 송미영 할머니가 작은 잔치를 열었다. 김치찌개부터 잡채, 갈비찜까지 푸짐하게 차렸다. 우리 영웅을 위한 자리라며 웃는 할머니 주변에는 지훈의 엄마, 유민철 선생님, 그리고 지훈을 도와준 몇몇 이웃들이 모였다. 식사를 마치고 차를 마시는데 갑자기 누가 문을 두드렸다.
문을 열자 놀랍게도 박준서가 서 있었다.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잠시 들어가도 될까요? 할머니가 깜짝 놀라며 그를 맞았다. 박준서는 작은 상자를 건네며 축하드립니다라고 말한 뒤 지훈에게 고개를 돌렸다. 김지훈 변호사. 처음엔 나도 자네를 의심했소. 그런데 당신이야말로 진정한 법률가 정신을 보여줬다고 생각하오. 정의를 향한 의지와 치밀한 준비, 그리고 끝까지 물러서지 않는 자세가 인상적이었소. 그러면서 자신이 일하는 재판소에서 주말 체험 비슷한 자리를 제안하고 싶다고 했다. 지훈은 순간 놀랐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더 배워볼 기회라고 생각했다. 그날 늦은 밤, 지훈은 엄마와 함께 버스를 타고 돌아갔다. 창밖으로 비추는 서울 야경을 바라보다가 혼잣말처럼 물었다. 엄마, 내가 꿈꾸는 세상. 누구나 제대로 대우받을 수 있는 그런 세상, 정말 가능할까? 엄마는 지훈 손을 꼭 잡고 대답했다. 오늘 내가 그 세상을 조금은 밝혀줬잖니. 일주일 뒤, 지훈은 작고 허름한 사무실 하나를 열었다. 간판엔 모두를 위한 바른길이라는 문구가 붙어 있었다. 돈 없는 이들에게 무료로 법 상담을 해주고 주말에는 박준서를 찾아 재판소 일도 배우러 다녔다. 그의 첫 승리는 이미 법을 공부하는 젊은 이들에게 하나의 전설처럼 전해졌고 지훈처럼 되고 싶다고 말하는 학생들도 늘어났다. 지훈은 그 모든 응원 속에서도 초심을 잃지 않았다. 화려한 사무실이나 높은 보수를 받는 곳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을 살려주고 조금이라도 세상을 공정하게 만들 수 있는 길을 가겠다고 결심했다. 그리고 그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바로 정의라고 믿었다. 이 모든 이야기는 법정에 함께 있었던 사람들한테서 두고두고 회자되었다. 17살짜리 소년이 낡은 옷차림으로 재판장에 섰던 날, 웃어넘기던 이들은 잠시나마 멈춰서서 스스로를 돌아봤다고 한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진짜 중요한 건 올바르게 싸우겠다는 마음, 억울한 일을 지켜주려는 의지라는 사실을 그날 김지훈이 몸소 보여줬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사건은 법이 단지 딱딱한 규정이나 특권층만의 도구가 아니라 약자의 편이 될 수 있는 힘이라는 걸 드러낸 일이기도 했다. 그렇게 김지훈은 17이라는 어린 나이에 세상으로부터 조롱 섞인 시선을 받았지만 결국 자신만의 길을 열어나갔다. 그는 그 일을 계기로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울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길 위에는 점점 더 많은 발걸음이 함께할 거라는 예감이 들었다.
바로 정의라는 씨앗이 뿌리를 내려 언젠가는 세상을 좀 더 나은 곳으로 바꿔갈 거라는 믿음이었다. 그날 법정 문이 쾅 하고 닫히는 순간 사람들은 이미 알았다. 어린 변호사가 만들어낼 변화는 단순히 한 건의 승소가 아닌 훨씬 더 큰 파동이 될 거라는 것을. 그리고 이 이야기는 지금도 사람들 사이에서 회자되며 세상이 아직 따뜻하고 희망이 있다는 증거로 전해지고 있다.